4월 대규모 유심 해킹 사고로 시장 점유율이 40%나 급락한 SK텔레콤이 고객 이탈을 막고 다시 끌어들이기 위한 고객 윈백 전략을 본격 가동했습니다. 가입 연수와 멤버십 혜택 복원과 할인 프로모션 등 파격적인 카드로 고객 신뢰 회복에 나섰습니다. SK텔레콤에 따르면 지난 4월 19일 발생한 유심 해킹 사고 이후에 위약금 면제 기간이 종료된 7월 14일까지 약 105만 명이 SK텔레콤을 떠났고 이 기간 동안 신규 유입 고객은 33만 명에 그쳐서 72만 명이 순 이탈했습니다. 이로 인해 2분기 실적도 부진했으며 SK텔레콤은 올해 연간 매출 전망치를 기존 17조 8천억 원에서 17조 원으로 낮췄습니다. 영업이익 역시 지난해보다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SK텔레콤 관계자는 신규 모집 제한과 위약금 면제 등 여러 변수에도 불구하고 고객 이탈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5천억 원 규모의 고객 감사 패키지를 전격 제공하고 마케팅 비용도 평소보다 대폭 늘려 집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윈백 전략도 구체화됐습니다. SK텔레콤은 3년 내 재가입하는 고객에게 기존 가입 기간보다 T 멤버십 혜택을 복원해주고 연내 복귀 시에는 추가 멤버십 할인 등 감사 패키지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SK텔레콤은 수치 목표보다 이번 사고를 계기로 보안 강화와 고객 신뢰 회복에 집중하면서 자연스럽게 고객이 돌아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업계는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 폐지로 인해서 대리점 프로모션 자율성이 확대된 점이 SK텔레콤 윈백 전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SK텔레콤 관계자는 단기적인 비용 지출은 불가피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정교하고 개인화된 마케팅으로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할 것이라면서 전략 의지를 밝혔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위약금 면제 기간에 SK텔레콤을 떠난 고객들이 경쟁사 지원금을 받고 약정 종료 후에 다시 돌아오는 현상을 반복하면서 혜택만 챙기는 소비자가 되는 문제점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SK텔레콤이 고객 신뢰 회복과 시장 점유율 반등을 위해서 강력한 윈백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통신 시장에서 보안 강화와 개인 맞춤형 마케팅이 얼마나 효과를 낼지 주목됩니다.